자, 13. Bare.
Where, 뭐야?
그렇죠.
응? 맞나?
Adjective. Uncovered.
어, cover.
Uncovered. Covered. 그렇죠? 자, bare가 뭐야?
어?
Bare 모르면 uncovered가 무슨 말이야?
Uncovered, 감싸져 있지 않은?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bare가 발가벗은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uncovered가 그 커버가 덮여져 있단 말이잖아.
음,
un이 아니니까 감싸져 있지 안 감싸져 있는.
음, 음,
그러니까 덮여져 있는 게 벗겨져 있는. 뭐 이래서 발가벗은 이래 된 거야. 안 감싸져 있는이 더 맞는 말이지. 한국말로. 자, example. Bare skin.
예, 어,
Bare skin 뭐야?
발가벗은 피부.
그래서 뭐 우리로 치면 그냥 맨살 이 정도로 되는데 옛날에 동화책 보면 그런 거 있잖아. 발가벗은 임금님.
음.
그런 동화책이 있어.
아,
그러니까 그러면 영어로 뭐겠어?
Bear king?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잘한다. 14. Bark.
Bark.
Verb.
이거 뭐 개 짖는 소리 아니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To make the sound that dogs make.
To make the sound that dogs make.
자, 해석해 보세요.
뭐, 아, 뭐, 이걸 bark를 뭐라 해야 되지?
Bark가 뭐야? 짖다.
듣다?
자, to make 만듭니다.
만든다.
The sound.
그 소리를 그것은 개들이 만드는.
That. 그러니까 개들이 만든 소리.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그 소리 나는 거를 따왔다 그랬지.
음,
박, 박, 박 이래가지고 한국 사람 멍, 멍, 멍 이래 느끼는데 얘들은 박, 박, 박 이래 느끼는가 봐. 그래서 이 의성어야. 이걸 그 소리 나는 말이다 해서 의성어라고 이렇게 표현한다고. 자, example. The dog always bark at the mailman.
음,
Mailman은 붙여주고.
예, 예.
자, 해석해 보세요.
그 개는 언제나 짖어요.
그렇죠.
그, 뭐, 우편 아저씨한테.
그렇지, 그렇지. 우편 아저씨, 우편 배달부라고 보통. 우편 아저씨 해야 돼?
음. 음,
15. Base. Noun. The part of a thing.
음, D,
Thing. On which the thing stands.
음,
자, 해석해 보세요.
기초,
기초.
그 부분,
The part 부분 of the thing.
한 것의
On which.
그 위에
Good job. The thing.
그것이 서 있는,
Stand. 그 위에 섭니다. 자, example. The base of a pillar.
Pillar,
자, 해석해 보세요.
그 기초, 기둥의.
Good job.